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 그래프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이차함수 y는 지엑스의 그래프와 일치한다. 방정식 에프엑스는 지엑스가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갖고 음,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자, 그러면은 좌표를 그렸을 때, 자, 이걸 원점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뭐 요렇게 그려져 있고 이제 지엑스하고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그럼 이걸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을 때 어, 지엑스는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죠. 음. 어, 에이치엑스는 여기 알파, 베타, 어, 알파보다 작은 쪽은 자, 요렇게, 베타보다 큰 쪽도 에프엑스로 가고 알파, 베타 사이는 지엑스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요 그림 상태에서 에이치엑스는 H베타, 어, 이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H베타, Y는 H베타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니까는 교점이 한 개밖에 안 나와요. 에이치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상황에서는 에이치엑스는 H베타, 교점은 한 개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베타가 낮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프를 다시 그려서 음, 자, 이걸 가지고 주장 에프엑스를 축을 이쪽으로 해서 그렸을 때 지엑스는 요렇게 그려지고, 그러면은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y는 H베타 그래프는 y는 H베타 그래프는 자, 여기를 베타를 지나면서 이렇게, 그럼 교점이 세 개가 가능하죠. 여기는 알파, 작은 쪽은 알파, 큰 쪽은 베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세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
자, 요렇게 갑니다. 그러면 어, 요 점은 티 원, 요 점은 티 투, 요렇게 잡으면은 티 원 더하기 티 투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사. 자, 그리고 에프엑스를 이차함계수 일이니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했을 때, 음, 요게 에프엑스 일부였으니까 티원과 베타의 합은 마이너스 a가 되고, 자, 지엑스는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지엑스는 원점 대칭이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다 붙여서 마이너스 붙이고 x에도 마이너스 붙이고, 그러면은 지엑스는 여기에서 요게 지엑스의 일부가 티투와 베타이기 때문에 티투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a가 되고, 아, 요거 이분의 a 잘못 썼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 대입한 거죠. T, 여기다가 티원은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베타, 티투는 이분의 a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베타 해서 마이너스 사 지워지고 지워지고 베타 값이 사가 나옵니다. 자, 베타 값이 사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지엑스, 요게 두 근이 알파 베타잖아요. 어, 근데 이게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을 한 게 지엑스니까, 자, 이 교점이 원점 대칭입니다. 자, 그래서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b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 값이 영 지워지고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비는 영. 음, 여기서 두 근의 곱, 곱은 어, b가 나오죠. 두 근의 곱은, 자, 알파를 마이너스 베타, 두 근 합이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가 영이라는 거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 되겠고, 음, 베타 값이 십육, 베타가 사 나왔기 때문에 이거 마이너스 십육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육인데 두 번째 정보가, 두 번째 정보가 에이치엑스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수인 y좌표가 음수인 요, 요만큼 어, 음의 정수인 점의 개수가 열다섯 개다. 음의 정수가 열다섯 개다. 여기에서 음의 정수가 열다섯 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요, 요 점이 요 점이 교점이 마이너스 팔 돼야 되지. 그래야지 어 열다섯 개 딱 홀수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점은 마이너스 사, 베타가 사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라서 요 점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이라는 거죠. 그 에프엑스에서 에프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팔이 나와야 된다. 대입하면 십육 빼기 사 에이 이 값이 마이너스 팔 나온다. A 값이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고 문제에서 원하는 답은 에이치 투하고 에이치 파이브를 더하는 건데 에이치 투는 사, 사, 사 더하기 사 마이너스 십육 해서 음, 에이치 투는 배, 배, 어, 여기서 지엑스에다 넣어야 되네요. Sorry, sorry, 지엑스에다 넣어야 되니까 이게 아니라 지엑스에다가 넣어야 돼서 여기다가 넣어야 되니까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육 해서 십육 나오고 에이치 포는 어, F에다 넣는 거니까는 이십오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육 하면 구, 십, 두 개 더해서 답은 삼십오가 나오겠습니다.